AI 기술의 발전이 가속화되면서 관련 기업들이 주목받고 있습니다. 웨드부시 증권의 애널리스트 댄 아이브스는 지금 AI 열풍은 밤 10시에 시작한 파티인데 이 파티는 새벽 4시까지 계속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. 쉽게 말해 AI 기술의 발전은 이제 겨우 시작 단계라는 뜻입니다. 특히 M7 같은 큰 기술 회사들의 주식이 올해 약 25% 정도 더 오를 거라고 전망했습니다. 테슬라 강세론자로도 꼽히는 아이브스는 테슬라가 가장 저평가된 AI 회사라고 말했습니다. 테슬라의 자율주행 기술이 수조 달러 규모의 추가 매출을 창출할 수 있는 동력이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. 한국 회사 중에서는 SK하이닉스와 현대자동차를 가장 유망한 회사로 꼽았습니다. SK하이닉스는 세계 시장에서 점점 더 중요해지고 있고 현대자동차는 단순한 자동차 회사에서 자율주행과 로봇 기술을 결합한 혁신적인 기술 회사로 변화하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.